오늘은 텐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주변 맛집이에요.
생맥주가 삼천오백 원.
시그니처 메뉴인 텐동과 목살을 불맛나게 볶아 올린 덮밥, 부타동.
얼굴 왕 크게 나와. 좀 뒤로 와.
부타동을 먹기로 했어요. 얼굴, 얼굴 원래 왕큼.
매운맛.
이히. 음. 내 것도 사진 찍을 거니? 지금 해칠, 해칠 예정인데.
우와.
으아. 버섯 먹어봐. 동그라미 진짜 맛.
그거 딱 지금 이거 버리는
어, 그거 맛. 팔 아파.
지쳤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다 비벼야 돼?
응. 다 안 비볐어.
음, 비벼줄까?
다 비볐다. 삐삐 너 가니까 또 아웅아웅 하던데?
음,
아니, 이제 주인 바뀌었나 봐.
나 좀 좋아해.
아니, 이제 주인 좀 바뀐 듯. 나한테 안 와, 그리고.
나 좀 좋아해.
왜 그러지? 열심히 놀아준 결과인가?
음. 막 애정 표현하고 싶, 싶진 않고,
먹어봐. 아하하, 개빠르지?
애정 표현하고 싶진 않고, 그냥 친구?
비비면 이런 비주얼? 밥 먹기 전에 립스틱 왜 사라진 거임?
음,
괜찮아?
음,
목마른 맛.
맛있다.
응, 맛있어. 나 근처에서 밥 진짜 안 먹는데 여기는 가끔 혼자 먹으러 와.
음,
안 먹어.
새우 한 마리 먹어.
안 먹어.
새우 한 마리만 먹어.
음, 두 마리나 한 마리 주는 거. 음, 넌 밥 많이 먹어. 밥이랑 같이 먹어야지. 다 건져놓고. 계란 톡톡 싸서 비벼서 알채 건져놓고 맘마랑 같이 먹어야지. 고마워. 귀중한 거 나눠줘서. 식감 대박.
맛있다.
버섯튀김만 열 개 먹고 싶다.
그럼 한 개 먹고 질릴걸?
한 개 먹고 집에 감.
응.
나머지 테이크아웃? 집에서 안 먹음. 썩음.
음식물 쓰레기.
안 먹어. 다 먹어봤어. 많이 먹어봤어. 너 많이 먹어.
인생 태어나 두 번째 텐동. 여긴 진짜 맛있다.
방금 너무 적나라하게 혀 나왔던 것 같아. 편집해야겠어. 방금.
우와, 계란도 어떻게 튀겼지?
그것이 기술.
우와,
오늘 진짜 다 놀러 갔나 봐. 웬일로 사람이 없지? 나 여기 사람 이렇게 없는 거 처음 봐.
진짜 밖에 난리 났다니까? 공원조차가 난리 났어.
어버이날, 어린이날이라 그렇구나.
필라테스 전화 왔던데 참.
응, 응.
받았어?
무슨 소리 이렇게 어렵게 하나 했어.
응.
아저씨가 설명을 잘 못하는 것 같아. 나는 환기구 공사한다고 전화한 줄?
나도.
그냥 한 번 까겠다는 거잖아.
한번 까는 게 아니지. 그냥 팔 회라는 거지.
그러니까 구 회차 되니까 하나, 일 회를 까겠다는 거잖아.
응,
돈, 자기네는 팔 회차만 하겠다.
응. 육 회차라서 이번 주 수업이 없다. 이렇게 딱 참 간단한 얘기를.
응? 근데 계속 팔만 원인 것 같던데?
헐, 십만 원.
응? 나한테 십만 원이라는 얘기 안 하던데?
했던 것 같은데, 나.
이게 팔만 원이시잖아요? 라면서 얘기했어. 아니면 아저씨가 말 잘못한 걸 수도 있어.
그지?
여러 명한테 전화하다 보니까 헷갈린 걸지도. 많이 먹어.
근데 진짜 일일이 전화하려면 힘들겠다. 한둘이 아닌데.
고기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
고기 챙겨주는 좋은 사장님.
밥값은 네가 내라고 하는 좋은 사장님. 아, 나도 오늘 왜, 얼굴 왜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지? 그런 게 없는데?
T존이 엄청 날카롭게 나와. 큰 건 모르겠고.
그건 모르겠고 얼굴 왜 이렇게 빵빵하고 오늘 왜 이렇게 머리 애봉이 같이 나오는 거야? 귀걸이 안 해서 그런가? 밥 먹다 말고 외모 체크. 나도 가끔은 외모에서 자유로운 직업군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하다가 그럼 우울할 것 같아.
응.
그러지?
내가 그런 거 해봤잖아.
응.
얼굴에 마스크 쓰고 다 쓰는 점점 못생겨진다고 생각 들어.
미용해서 그런가 봐.
그래서 우울해져. 점점 못생겨지는 나를 보면서.
근데 다시 미용실 오고 나서 더 이뻐지는 것 같아.
카메라 빨리 봤듯이. 꾸미고 살아야 돼.
삼 일 전부터 콧물이 계속 나는데 이유를 알 수가 없네.
꽃가루 알러지 생긴 거 아니야?
그런가?
엄청 난리잖아, 지금. 그냥 기- 감기는 아닌 것 같거든.
처음엔 목이 아파서 감기인 줄 알았는데 감기 아닌 것 같아. 아, 참, 너 여기 참 요리하는 거 보는 거 싫어하지? 근데 잘 안 보여. 난 여기 앉아서 먹는 게 좋더라고, 저 테이블보다. 뭔가 더 감성적.
고추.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봤어? 안 먹어봤는데?
먹었다, 여기.
Yes. 고기 좀 많이 드세요.
야채 싫어.
고기 먹어. 야채가 어딘데? 아, 그거 내가 먹을게. 나 그거 더 먹고 싶어서 리필해달라고 하려고 했어. 잘 됐다.
음! 청양고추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이 텐더 맛있다니까? 거봐, 김간에 안 가고 여기 오길 잘했지?
김간에 요리 너무 못해.
조용히 해. 공감돼. 아, 이 영상 너무 나 못생겨가지고 안 써야겠다. 식당에 같이, 같이 가고 싶은데 식당에 같이 못 가서 아쉬워.
얘기 들어보면 <clears throat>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진짜 고양이 알러지 있는 사람들은 죽어나잖아.
다음 생에는 삐삐가 꼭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 진짜 아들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차은우처럼 잘생긴 아들로. 아, 그럼 너무 피곤하려나? 엄마로서?
그럼 일단 차은우 같은 아빠를 만나야 돼.
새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남편을. 왜 무시하시죠?
실패. 불가능. 현생에 할 수 없는 일을 후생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왜? 후생에 장원영으로 태어날 수도 있지.
아, 너무, 야, 꿈만으로도 기쁜 일이다. 야. 그러려면 이번, 이번 생에서 전쟁에서 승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라를 구해야 돼.
응. 그러기엔 난 너무 평탄하게 살았어. 발꿈치 신공.
생긴 건 차은우인데 성격이 망가지면 어떡해?
안 되지. 내 아이가 그럴 리 없어.
아니, 남편이.
아, 그런 남편이랑 결혼할 리 없어, 내가.
그리고 뭔가
설마 너, 설마 너 이 무서운 거 먹은 거야?
무서운 게 뭐야?
이거.
응. 맛있는데?
어른이다. 바깥에 햇볕 짱 좋아.
완전 한여름이야.
아, 근데 뭐가 너무 날려.
조팝인지 이팝인지. 응.
아, 그 나무 있고 그 있는 거 아는데 갑자기 풍경 즐기고 있는데 조팝이라뇨.
여기도 있어.
비행기가 일찍 도착하셨습니다. 아, 물이 너무 맛있네.
구독 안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하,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부탁드립니다. 안녕.